흑암에 행하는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사야서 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흑암에 행하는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사야서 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예레미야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 어제 본문에 세상의 망치라고 표현된 이 바벨론에 대해서 결국 이 바벨론까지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오십 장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본문이고 여전히 바벨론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에 보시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학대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구절을 보십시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이 사로잡은 자, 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사로잡은 자는 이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 원수마귀 사탄 마귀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 성도들의 가정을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만 보면 참 절망적이죠. 그러나 그 다음 구절 말씀 보십시오. 삼십사 절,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여러분, 이 구원자 누구십니까? 우리의 유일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할렐루야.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원수마귀 사탄 마귀와의 영적 전쟁 가운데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이기시고 또 사망 권세까지도 정복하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구절 보세요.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리니. 여기 그들, 여러분, 이 그들이 바벨론 때문에 싸우겠다라고 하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 때문에도 싸우신다. 그래서 반드시 예수님은 나 때문에라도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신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무엇을 주셔요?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평안함을 주신다. 샬롬을 주신다. 그리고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악한 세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불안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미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셨고 또 이기셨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고 그들에게는 불안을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옆에 질문하기 묵상하기 한번 써보세요. 나는 정말 예수님이 나 대신하여 싸우셨고 이기셨음을 믿는가? 목사님, 여전히 영적 전쟁이, 우리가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그러는데 여전히 제가 뭔가를 해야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최종 결론은 이미 정해졌어요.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하늘의 공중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한 싸움. 근데 그들의 결과도 이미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지옥으로 떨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로 결정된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서 이 시대 가운데 원수 마귀가 하는 일들이 뭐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더 잡아가지고 같이 지옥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싸움을 결-, 우리가 무슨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싸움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싸움은 이미 우리 주님께서 다 하셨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유혹을 받고 미혹에 걸려 넘어지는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한번 써보세요. 여전히 사탄 마귀 원수 마귀가 나를 유혹하고 나를 미혹하는 그 무엇은 무엇인가? 또는 내가 여전히 연약하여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 짓고 있는 은밀한 죄는 무엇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이 싸움을 하나님이 승리로 이끄셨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할 때에 여러분, 우리 안에 반복적인 연약함이나 또는 원수 마귀의 미혹이나 유혹들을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능히 이겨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 이하로 이 칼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이 칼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삼십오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삼십육 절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삼십칠 절에도 보세요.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위에 있는 여러 민족 위에 떨어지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여러분, 여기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만 칼이 몇 번이나 나옵니까? 다섯 번이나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심판을 예표하는 칼이 어디 위에 떨어진대요? 삼십이 절에 보면 이 바벨론 주민들 그리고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들 위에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세상적으로 권력을 갖고 세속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 없이 성공한 많은 자들에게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고, 세상의 지혜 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고, 삼십육 절에 보세요. 자랑하는 자 위에 칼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이 자랑하는 자를 다른 번역 중에 뭐라고 번역해 놓고 왜 놓았냐고 봤더니 점쟁이들, 우상 숭배자들을 이야기해요. 아, 요렇게 하면은 내 인생이 풀리겠구나. 우리 자식들이 장가를 잘 가고 시집을 잘 가고 성공하고 좋은 대학 취, 그리고 취업과 취직이 잘 되겠구나. 그 모든 하나님 없는 일들에 대해서 다 하나님의 칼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용사 위에 또 떨어진대요. 우리의 힘, 우리의 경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알량한 자, 자랑들, 거기 위에 칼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칠 절에 보십시오. 말들과 병거들 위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바벨론이 자랑하는 군대들, 바벨론이 자랑하는, 자랑하는, 자랑했던 무기들, 바벨론이 자랑했던 군사들 위에 칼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여러 민족 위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 민족, 바벨론 편에 섰었던 많은 이방 민족들 얘기합니다. 바벨론 편에 섰다라는 얘기는 하나님 반대편에 섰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 의지할 때에 그 인간적인 관계에도 칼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칼이 또 어디에 떨어진대요? 보물 위에 떨어진대요. 그렇게 사람들이 신을 삼고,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벌려고 애쓰는 그 물질과 재물과 돈 위에 하나님의 칼 심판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한번 묵상하기 써보세요. 이 시대 가운데 여호와의 칼이 임하는 곳 어디인가? 능력, 지혜, 힘, 자기 경험, 자기가 하나님보다 좋아했던 우상, 사람과의 관계, 돈, 이런 모든 것들에 하나님의 칼이 임하게 되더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 문명은 마치 이집트 문명이 나일강을 우상 삼았듯이, 그래서 출애굽기 보면 열 재앙 중에 나일강이 피가 되잖아요. 완전히 피로 변해서 다 부패하고 썩게 되는 거 아닙니까? 똑같이 이 바벨론 문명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이 우상이에요. 그래서 그 강을 통해서 이 바벨론 문화, 이 메소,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찬란한 꽃을 피웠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여호와의 칼이 그들의 자랑 가운데 임하니까 삼십팔 절에 보십시오. 가뭄 동그라미. 가뭄이 물 위에 내린다는 얘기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그 문명의 찬란함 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집트의 나일강이 피로 변했던 것처럼 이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도 어떻게 된답니까? 그 다음 구절을 보십시오. 그것을 말리게 될 것이다. 가뭄이 강들을 다 바싹 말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 구절 보세요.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곳을 보고 실성하였다. 여기 조각한 신상의 땅, 돈을 우상 삼고 물을 우상 삼고 강을 우상 삼고 농경 사회 가운데 그 풍요와 번성을 우상 삼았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가뭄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여호와의 칼이 그 나라와 그 지역 가운데 완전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비옥했던 땅이 어떤 땅으로 변합니까? 삼십구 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 승냥이 그리고 타조. 여러분, 이 들짐승 승냥이 타조 밑에 도움말해 보십시오. 승냥이는 갯과의 포유류로 야행성 육식동물로 성경에서는 황폐함과 관련되어 언급된다. 여러분, 들짐승, 승냥이, 타조가 그 가운데 산다라는 것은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 살 자가 없으리라. 사십 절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듯이 뒤엎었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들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그 옆에 질문하기 묵상하기 한번 써보세요. 내 지혜, 내 우상, 내 힘, 내 경험, 내가 의지하는 사람, 내가 의지하는 재정, 돈, 하나님의 칼이 임하는 곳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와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선물인가? 여러분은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그 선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선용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바벨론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한 나라와 한 사람을 택하셔서 일으키시는데 사십일 절에 보시면 그것을 한 민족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민족은 사십이 절에 보시면 활과 투창을 가진 자이고 그들은 잔인하여서 불쌍히 여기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페르시아와 고레스를 통해서 이 바벨론 문명을 완전히 싹 다 황폐하게 처참하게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이 페르시아와 고, 이 고레스 왕이 일어나면서 바벨론이 어떻게 됩니까? 사십삼 절에 보십시오. 바벨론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다른 번역 성경에 손에 맥이 풀리며.
감히 바벨론이 페르시아의 침공 앞에 속절없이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멸망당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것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이것만 있으면, 마치 내 인생에 이 문제만 풀리면 내 인생에 전혀 하등의 지장이 없고 탄, 탄탄대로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되는 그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여 다시 오시는 날에 그 어떤 것이 어떠한 힘과 영향력도 펼치지 못하고 속절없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너지고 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그 페르시아와 고레스에 대해서 사십사 절에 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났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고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서 쫓아내고 택한 자 동그라미. 예. 이사야서 사십사 장과 사십오 장에는 이 고레스 왕을 여호와의 기름 부어 세운 종이다. 이 고레스는 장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림자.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 모든 심판의 권한을 위임하시고 다시 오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원주로 초림 가운데 오셨다면 재림 가운데는 심판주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목자가 되시고 그 누구도 예수님 앞에 명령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말씀의 정리를 하면서 사십오 절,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가장 중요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 사십오 절 보십시오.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거기 줄 주세요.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영천아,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아무개야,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하나님의 생각이 어때요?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품으신 뜻이 어떠합니까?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과 그분의 생각을 듣는다면 지금 나의 삶 가운데서 내가 재고하고 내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이백삼십구 페이지 정태진 성도님의 간증문 한번 보셔요. 자기 집안이 사 대째 알코올 중독 가문인데 자기 아버지도 알코올 중독되고 날마다 그냥 자기 어머니 때리고 집안 다 부수고 해서 어머니한테 가서 제발 좀 이혼 좀 하라고. 그래서 자기는 우리 집안의 바벨론은 우리 아버지와 우리 대대로 흐르는 이, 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이 저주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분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기 안에 바벨론이 뭐냐? 거기 맨 마지막 단락 보시면은 큰 돈을 잃은 사건을 겪으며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위헌도 불법도 서슴지 않는 저의 세상의 가치관이 바벨론임을 깨달았다. 우리는요, 이 사람 때문에 문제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저 상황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원망해요. 그런데 정말 성도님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깨닫는 자는 이 사람 때문이도 아니고 저 상황 때문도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내 죄 때문이에요. 내 안에 있는 바벨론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적용도 아주 구체적으로 하죠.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 건강하게 회복하시도록 병원에 함께 오고, 오고 가겠다. 그리고 돈 우상 삼고 불법 증축해서 월세 받아먹으려고 했었던 거 회개하고 원상 복구하겠다. 여러분, 너무 구체적인 적용 아닙니까? 회개는 이런 거예요. 회개는 그냥 주님 앞에 나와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고 끝나는 게 회개가 아니고 자기 안에 있는 바벨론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바벨론과 관련된 구체적인 삶의 실천이 동반될 때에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아주 분명하고 의미 있는 회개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칼이 임하는 고관과 지혜와 자랑과 말들과 병거와 용사와 여러 민족과 보물은 내 안에 무엇인가? 두 번째, 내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하시는 이 말씀 앞에 내 안에 세워져 있는 바벨론은 무엇이고 그것을 돌이키고 회개하기 위하여 내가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오늘 이 말씀 앞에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 대신에 반드시 싸우셨고 싸우고 계시고 싸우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 편에 섰을 때에 우리에게 평안 주시지만 예수님과 반대편에 서고 주님을 대적할 때 불안함이 끊이지 않는 인생일 수 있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한 구절 한 구절을 다 주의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상처나 시험이 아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하심과 은혜로우심이 얼마나 크고 오묘한지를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내 안에 바벨론이 무엇인지, 이렇게 가다가는 하나님의 칼이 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깨닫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깨닫는 대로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 살아가 우리가 철저히 주님 편에 서서 우리 대신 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나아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는 하나님과의 동행하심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영적인 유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 예수의 이름으로 응답될 지어다. 응답될 지어다. 응답되게 될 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 붙잡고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